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서귀포 문화도시에서 하는 교육 중에 여행 큐레이터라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제가 기획한 상품이 어, 요번에 상품으로 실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어요. 서귀포다운 정말 서귀포스러운 여행 상품을 만들고 싶었어요. 정말 제주스러운 먹을거리, 그리고 제주스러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철에, 겨울철에 잘 나고 있는 옥돔이었어요. 옥돔은 보통 말린 거를 사지만 저희 여기 제주에서는 생옥돔을 가지고 미역국을 끓여 먹거나 지리를 끓여 먹습니다. 그 생옥돔을 직접 구매하고 그걸 가지고 와서 여기서 음, 옥돔 미역국을 끓여보는 과정을 한다면 정말 제주스러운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또한 그 올레 매일시장과 가까이 있는 아랑조을거리를 걸으면서 식문화가 여기서 어떻게 어, 가게에서 팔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저도 제주도에 산 지 오 년이 됐는데 처음에 시장 돌아다니면서 천지동 마을도 같이 소개를 같이 해주셨거든요. 그런 부분이 저도 오래 살았지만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히려 사는 사람이. 근데 그런 부분을 설명해 주셔서 되게 어, 좋았고 유익했고요.
너무 즐거웠고요. 제가 여기 칠, 팔 년 전에 살았던 곳인데 시장 쪽에 살았거든요. 거기를 누군가에게 설명해 준 적은 있는데 제가 설명 들으면서 이렇게 돌아다녔거든요. 그, 그런 것들이 참 기억에 남았습니다.
Feels so good, so good.
그 제주도 이거 시, 전통시장도 알게 되고 맛있는 옷, 옥돔 미역국도 같이 함께 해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또 옥돔 미역국도 정말 맛있습니다.
이 제주에서 어, 나는 재료로 이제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게 좋았고, 오래 살았지만 사실 제주 음식을 직접 해 먹어보진 않거든요. 이제 옥돔을 진짜 실제로 처음 손으로 만져보는 거여서 직접 이렇게 물로 씻고 이런 과정을 해보니까 아, 옥돔이 <laughs> 이런 비닐도 다 제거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또 생소하면서도 직접 해보니까 네, 재미있었습니다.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옥돔을 맨날 구이를 자주 먹고 그마저도 뭐 제주 옥돔, 이 생옥돔이 아닌데 처음으로 만져보고 해보니까 엄청 좋은 걸 <laughs> 뭐 요리해봤다, 먹어봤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직접 현지인들이 해먹는 요리를 해보는 이런 문화 상품, 이런 여행 상품은 앞으로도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정말 깊숙이 서귀포를 알고 싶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바로 어, 서귀포를 깊게 알 수 있는 좋은 문화 여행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내년도 후년도 지속적으로 이런 상품들이 어, 계속해서 나올 수 있으면, 유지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해 주세요.